남한 음악계에서는 재능이 풍부하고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MC 신동엽이 사랑받는 가수 이찬원에게 보낸 충격적인 메시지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 예상치 못한 소식은 음악 산업 전반에 기대감의 파도를 일으켰으며 헤드라인을 장식하며 팬들과 동료 아티스트들 사이에 호기심을 자아냈습니다. 해당 메시지는 많이 기대되었던 한일 가수 경연대회에서의 예상치 못한 이탈에 관한 것이었으며 이 결정은 완전히 이찬원에 달렸다고 보였습니다. 이런 뜻밖의 변화는 이벤트 주변의 긴장감과 드라마를 더해주었으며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이 이 예상치 못한 사건의 이유에 대해 추측하게 만들었습니다. 한일 가수 경연대회는 유명한 MBN 네트워크의 주요 프로그램으로 2023년 한국 음악 캘린더에서 많이 기대되는 이벤트였습니다. 그 발표는 산업 내에서 크게 화제가 되었으며 몇몇 대형 이름들이 그 쇼와 연결되었습니다. 이 대회의 일환으로 음악 산업에서 유명한 이름인 이찬원이 심사위원으로 초대되었습니다. 그의 참여는 팬들과 동료 아티스트들에게 많이 기다려져 왔습니다. 이찬원 외에도 음악씬에서 존경받는 인물인 MC 신동엽이 쇼에 출연할 것임을 확인했습니다. 이 쇼는 재능 있는 아티스트들 중에서 최고의 가수를 찾는 것을 목표로 하였으며 팬들과 아티스트들 모두에게 꼭 봐야 할 이벤트였습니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일이 터져 신동엽 MC와 관련된 문제로 쇼의 7번째 에피소드가 취소되었다는 갑작스러운 발표가 있었습니다. 취소 소식은 모든 사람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최근에 이찬원의 매니저는 이찬원과 신동엽 MC에게 보낸 메시지를 공개했는데 이는 후자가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된 이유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메시지는 취소에 이르게 한 몇몇 공개되지 않은 문제들을 암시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찬원에게 이런 메시지를 보낸 이유는 미스터리로 남아있어 더 많은 추측과 호기심을 자아냈습니다. MC 신동엽과 이찬원은 이런 좌절에도 불구하고 성공적인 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전에 여러 프로젝트에서 함께 일했으며 현재 한일 가수 경연대회를 촬영 중입니다. 이런 공동의 역사와 확립된 관계는 그들의 현재의 곤경을 더욱 흥미롭게 만듭니다. 이찬원은 신동엽 MC와 새로운 쇼에서 협업을 계속하게 될 것에 대해 흥분을 표현했습니다. 그는 그들의 결합된 전문 지식과 카리스마를 쇼에 가져오는 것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